전후좌우 계신 분들과 무더위에 강건하십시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무더위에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제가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매미가 울고 화창했습니다. 장마철이 지나가는가 싶더니 일곱 시쯤 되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비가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 한 시간 후도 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붙들고 그 주님께 손 내밀고 살아가는 사람, 주님께서 약속하여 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모든 분들 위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민폐하객이라고 하는 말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젊은이들 사이에 재미로 하는 언어였습니다. 궁금해서 무엇인가 찾아보니까 말 그대로 민폐하객이었습니다. 어, 중요한 날 주인공보다 더 튀어서 폐를 끼치고 모든 조명이 주인공 대신에 그에게 향하는 누군가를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지칭하는 것이었지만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들러리가 주인공보다 튀어서 모든 조명을 다 받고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대통령 경호원이 대통령처럼 행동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주객이 전도되어서 소중한 날 신랑이 액세서리 취급을 받고 신부가 들러리 취급을 받는다면 그것은 참 잘못된 모습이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 들러리가 주인공이 되고자 나서고 거들먹거리는 안타까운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부류의 사람들, 그들이 걸은 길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인생으로 우리가 결단하는 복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을 살펴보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전에 오늘 말씀의 배경을 설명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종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그 수도를 옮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오고자 하는 과정을 다룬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약속과 임재, 곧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심, 하나님을 상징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예루살렘으로 모셔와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일 절과 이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뺀 무리 삼만을 다시 모으고 일어나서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해오려 한다고요? 메어오려 하니. 그렇습니다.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것이라. 그 궤가 하나님을 상징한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과 그 말씀을 상징한다. 그래서 다윗은 그 궤를 메어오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한 나라의 심장에 두고자 한 것입니다. 약 일 미터 정도가 되는 상자인 언약궤에는 그 뚜껑에 속죄소라고 하는 날개 부분이 있어서 천사 둘이 날개를 활짝 펴고 이렇게 덮고 있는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보면 그 안에는 주님의 증거판, 십계명 돌판과 만나가 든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 주님의 말씀과 능력을 상징하는 것들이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담긴 그 궤를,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그 궤를 누구는 언약궤라고 부르고, 누구는 법궤, 누구는 하나님의 궤, 누구는 여호와의 궤, 누구는 증거궤라고도 불렀습니다. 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증거궤가 등장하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 장소에 주인공보다 더 앞선 들러리가 주목을 받으려고 하는 경솔한 모습, 주객이 전도된 인물의 모습이 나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웃사와 아히오라고 하는 부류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한 사람은 그 언약궤의 앞에 언약궤를 가로막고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고 서서 사람들의 시선과 주목을 한눈에 누리고자 합니다. 제가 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저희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제사장들은, 특별히 고핫 족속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메고 백성들의 가장 앞에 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따라 모든 백성들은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히요가 그 하나님의 임재를 무시하고 그 궤 앞에서 행하는 것이 아닙니까? 백성들이 삼만 명이나 되는 자들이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며 그 금궤가 눈앞에 나타났을 때 머리를 조아리고 영광을 돌리는데 그 영광 앞에 사람이 가로막고 그 영광을 취하고자 하는 잘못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일이 터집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타작마당이라는 곳에 이르자 소들이 갑자기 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궤 앞에서 행하던 아히요도 궤 곁에 있던 웃사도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웃사가 손을 들어 수레에 실린 법궤를 손으로 내리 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참으로 엄중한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비도 오고 무덥고 불쾌지수도 높은데 이게 웬 납량 특집 말씀입니까? 웃으라고 드린 말씀인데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아니, 왜 이런 무시무시한 말씀을 가지고 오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기쁘고 기쁘도다, 그 기쁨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것을 회복하기 원하셔서 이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가다가 소가 뛰니까 궤가 떨어질까 봐 거기에 손을 얹었는데 그것이 무슨 잘못이란 말입니까? 아니, 하나님 해도 너무하신다. 우리 성도님들은 안 그러실지 모르는데 저는 그랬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럴까? 하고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적힌 그 깨달음을 나누는 가운데 큰 은혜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호기심으로 대하거나 만지거나 들여다보는 일을 엄격하게 말씀으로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벳세메스인들이 사무엘상 육 장에 보면 호기심으로 법궤를 들여다보다가 큰 변을 당하지요.
웃사와 아히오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운반되어야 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어떻게 운반되어야 합니까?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궤는 반드시 레위 족속 중에 고핫 자손이 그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절 말씀에 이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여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보다 위에 있어야 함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살아가야 함을 우리 모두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사 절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택한 자들이 어깨에 매도록, 그리고 함부로 만지지 않도록, 만지면 죽음을 입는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궤를 메어오고자 육 장 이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일어나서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다윗은 말씀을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궤는 함부로 끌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는 메어서 높여 들고 따라가야 하는 것임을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웃사와 아히오라는 하나님의 궤를 맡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갑자기 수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실어서 끌기 시작합니다. 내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했던 것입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더 잘 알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밑에 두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수레를 끄는 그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위엄 있는 소들, 멋진 소들이 금궤를 끄는 모습은 어쩌면 더 폼이 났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더 편리했을지 모릅니다. 더 쉬웠거나 혹은 더 속도를 낼 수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도 하나님의 명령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 웃사와 아히오는 이와 같은 일을 행한 것입니까? 이것은 우리의 것이다.
왜 다른 사람이 우리의 것을 함부로 하느냐 하는 자세로 자기의 고집을 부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서슴지 않고 행합니다. 궤를 수레에 실어서 동물이 끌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에서 취합니다. 그리고 그 궤를 자기가 함부로 다뤄도 되는 것인 양 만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을 사람 앞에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두려움을 까맣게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인생은 하나님 앞에 넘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칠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침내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십니다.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말씀을 말씀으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어주신 선과 말씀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다루는 저와 같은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요. 어느 날 말씀을 전하고 뒤에 서서 인사를 나눌 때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하고 성도님들께서 기쁘게 인사를 하고 나가시면 참 크게 힘이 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날 왠지 제가 설교를 잘 못 전한 것 같은 날이면 고개를 숙이고 빨리 화장실에 숨고 싶은 마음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 못 전해서 부족할 때는 오히려 괜찮습니다. 그런데 큰 은혜가 임하고 성도님들이 얼굴이 밝고 악수를 하고 나가는데 저도 모르게 우쭐해질 때가 있습니다. 은혜는 제가 드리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까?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예배 가운데 눈물과 은혜가 말랐습니까? 그것은 나의 마음이 높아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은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을 통해서만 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드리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들으면 좋은 말씀, 그러나 안 들어도 상관없는 말씀. 예배가 끝나고 집에 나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한 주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까맣게 망각하고 하나님은 교회에 계신 분으로 착각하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말씀과 무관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 곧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여름에 해수욕장에 가보면 꼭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을 넘지 마시오 라고 하는 사인들을 계곡이나 해수욕장에서 다 한 번쯤 보셨지요. 우리 성도님들 휴가철 놀러 가시면 그 선을 잘 지켜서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 선이 쳐져 있습니까? 왜 주황색으로 위험 사인이 있고 부표가 떠져 있고 줄이 그어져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쪽으로 가면 휩쓸리기 때문입니다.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 줄이 쳐져 있고 글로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쪽으로 멋모르고 가까이 가면 해상 구조요원이 삑삑삑 하고 호루라기를 불지요. 그런데 제가 하나를 여쭙습니다. 성도님, 해수욕장 가면 그 선 넘는 사람 꼭 있습니까? 없습니까? 반드시 있어요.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 삼척동자도 다 압니다. 그런데 그 선 넘어가는 사람 꼭 있어요. 그 선 넘어가는 사람 반드시 이유 있습니다. 내가 바닷가 출신이라고. 내가 옛날에 별명이 물개였다고. 내가 해병대 나왔는데 왕년에 그러면서 그 선 술 마시고 꼭 넘어갑니다. 그래서 변을 당하기도 하고 몸이 말을 듣지 않아서 깜짝 놀라기도 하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꼭 같습니다. 웃사가 하나님이 지켜시, 지키시려고 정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선을 넘어버린 것입니다. 몰라서도 아니고 실수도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그 수레 때문에 자기들의 우상들이 꼬꾸라지고 어, 그, 그 언약궤 때문에 자기의 우상들이 꼬꾸라지고 손이 잘리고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두려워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어떻게 할지 몰라서 소에다 실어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지요. 수레에 실려 돌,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이방인들을 치시지 않습니다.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실수로 그럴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말씀을 아는 자들이 말씀의 능력을 내 것인 양 말씀의 영광을 내 것인 양 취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볼 때에 하나님은 심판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말씀을 귀히 여기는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하반절 말씀이 무엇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홀히 여기는 자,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자, 그 자를 하나님께서 존중하게 여기시겠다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내가 드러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저의 인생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부지불식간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 사람이 대신 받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되고 귀한 많은 일을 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내가 했다 하시는 분 한 분도 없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를 포함해서 내가 고생했기 때문에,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매는 수고를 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높여드리는 인생의 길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나의 고집과 나의 경험과 다른 곳에서의 생각과 많은 것들을 다 우리 함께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메고 높여드리며 걸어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웃사는 그곳에서 말씀이 언약궤가 움직이니 어허, 이것이 내 것인데 어허 하며 그 말씀에 손을 대고 내리누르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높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리누르며 자신이 하나님의 위에 섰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인간의 힘, 인간의 방법, 인간의 고집, 인간의 뜻을 하나님께서는 치십니다. 그렇기에 그곳은 베레스 웃사가 되었습니다. 웃사와 부딪히신 하나님, 말씀 앞에 부딪혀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인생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려고 하면, 교만해지려고 하면 그가 누구든지 하나님께 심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교회에 가니까 담임 목사님이 우선이고 그 다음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하신 것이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순복음교회, 주님이 우선되시고 주님의 말씀이 가장 높이 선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신 가정이 되어 축복과 은총이 넘치는 그와 같은 가정과 사업장과 인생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웃사의 길이 그와 반대되는 길이었다면 지금 아멘 하신 것처럼 그렇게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두려움으로 임하자 다윗은 어쩔 줄 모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자격 없음과 부족함과 궤를 함부로 대했음에 그는 두려워서 어쩔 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리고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어떻게 하여 갔다고요? 메어 간지라. 말씀을 메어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그 이름은 천한 이름입니다. 에돔의 종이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궤가 들어갔을 때 그는 그 궤를 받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꺼려하는 주님의 부담스러운 말씀을 자기의 집 안방에 모십니다. 그리고 그는 말씀을 말씀으로 모시고 언약궤를 언약궤로 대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소중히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 가정에 임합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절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 에돔과 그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오벧에돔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메고 말씀을 모신 인생, 말씀을 말씀되게 행하는 인생, 오벧에돔의 인생은 말씀을 모신 인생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모시고 높여 따라가고 있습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믿고 모시고 따라가는 인생이 된 그 인생은 계속하여 복의 기록이 등장합니다. 역대상 십삼 장 십사 절 계속 이어지는 그 내용에 따르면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짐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오벧에돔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오벧에돔. 자, 옆에 있는 분들께 오벧에돔의 축복을 누리십시다. 오벧에돔의 축복을 누리십시다. 오벧에돔의 축복을 누리십시다. 이 복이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지 않고 주님만 높여드리는 찬양을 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지 않고 주님만 높여드리는 곳에서 누가 보든 보지 않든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으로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찬물 한 그릇 준 것까지도 기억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구슬땀을 흘리는 인생에 그 온 집과 소유에 축복이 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칠, 팔 절에 보니 그 자손들이, 그 형제들이 육십팔 명이 되는데 모두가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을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 달 모시고 이렇게 했으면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큰 수지 맞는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후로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높여 모시는 것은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기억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말씀 가운데 제자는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바로 말씀을 매일 매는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섬기지 않는 모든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받지 않으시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오벧에돔의 인생을 살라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으로 보내어 주십니다. 말씀을 모시고 묵상하는 수고를 행하는 인생은 형통과 평탄으로 인도함 받게 됨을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하여 주십니다. 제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을 맺습니다. 웃사의 길은 여호와를 무시하는 길이었습니다. 오벧에돔의 길은 여호와를 받들어 모시며 존중히 여긴 길이었습니다. 웃사의 삶은 내 생각대로, 그러나 오벧에돔의 삶은 말씀대로 사는 길이었습니다. 웃사의 길은 안타깝게도 망하는 길이었습니다. 오벧에돔의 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고 축복하시는 길이 되었습니다. 칠월을 마무리하고 팔월을 준비합니다. 저와 함께 웃사의 길을 버리고 오벧에돔의 길을 걸으시는 복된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우리의 결단을 하나님께 드립니다.